안녕하십니까, 골런디입니다. 자, 오늘 리뷰드릴 모델 테일러메이드 저기 P7MB예요. 이 제품에 좀 더 제가 좀 다각면으로 일단 사진을 찍어봤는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이 백 페이스 쪽에 이거 뭐 일본 용어 같은데 광빠우라고 하거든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광, 광택 폴리싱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그 경계를 명확하게 주면서 아, 굉장히 이쁘게 잘 뽑은 듯한 느낌이에요. 여기에 광 폴리싱을 하지 않고 그냥 나와도 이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냥 뭐가 어찌됐든 일단 이뻐요. 그리고 솔이 굉장히 얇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땅에다 내려놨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정확하게 거의 뭐 스퀘어라고 볼 수 있겠고, offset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헤드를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작게 만들기 위해서 넥이 조금 더, 어, 타 모델들에 비해서 좀 더 긴 모습 형태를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헤드의 무게를 조금 더 뭐 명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이 넥을 통해서 헤드를 더 키울 수는 없으니까 넥을 통해서 조금 더 무게를 맞춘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형태이고요. 자, 그리고 topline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내려다 봤을 때 이게 좀 얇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두껍지도 않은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로프트는 삼십오 도, 어, lie각은 육십삼 도, 그 다음에 스윙 웨이트는 디 투, 사용된, 어, 샤프트는 다이나믹 골드 이엑스 웨이트 락이고요. 피피엠도 삼백삼십 정도 나왔어요. 자, 근데 여기에서 제가 드릴 말씀이 조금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올해부터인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그런 시스템이 없었던 것 같은데, 테일러메이드 측에서 이제 그 네 개의 이게 샤프트 교체를 해서 좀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샤프트로, 어, 좀 다양하게 쳐볼 수 있는 그런 약간의 그런 미즈노 같은 피팅 시스템, 그러니까 피엑스지처럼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고 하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진작에 했었어야지. 예? 돈도 많은 놈들이 진작에 했었어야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제품을 쳐보시기 위해서 테일러메이드 P7MC와 마찬가지로, 아, 피 칠칠공도 그게 되나? 내가 됐나 안 됐나 그걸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겠는데, 확실한 건 P7MC와 P7MB는 샤프트를 이렇게 교체해서 여러분들이 치고 싶은 걸로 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피팅 시스템이 바뀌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테일러메이드에서 이런 행보를 보인다는 건 굉장히 올바른 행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골런디가 이것을 치기 위해서 몇 번의 그런 연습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의 특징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제가 이걸 좀 쳐봤는데, 이 헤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그런, 어, 특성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다른 헤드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헤드의 그런 형상마다 다르겠지만요, 백스윙을 들 때 덮으려는 습성이 있는, 어, 헤드가 있고, 얘처럼 이렇게 열리려는 습성이 있어요. 근데 이 P7MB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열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아주 자연스럽게 빼면 어떤 느낌이냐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헤드가 자연스럽게 열리는 듯한 느낌. 그래서 혹시라도 뭐 물론 이 제품은 진짜 상급자용이에요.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상급자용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일단 lie각의 형태라든가 로프트의 형태를 봤을 때도 거의 뭐 상급자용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녀석이고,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초급자, 중급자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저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 다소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냐면 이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 예를 들어서예요. 예를 들어서 백스윙을 요렇게 드는 분들이 좀 다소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플랫하게 바뀔 수 있어요. 이 헤드로 인해서. 제 말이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직접 해보시면 되겠지만, 아 그렇다고 해서 뭐, 뭐 몸에 힘 빡 주고 빡 주고 그냥 이렇게 들 거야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들리겠죠. 이거 해봐야 뭐 사백오십 그램 밖에 안 나가니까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을 갖고서 백스윙을 편안하게 들면 좀 약간 이렇게 들, 이게 좀, 어? 열리려는 그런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리려는 습성으로 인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릴리스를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그냥 손에 힘 꽉 주고 빡빡 칠 경우에는 다소 밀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 형태가 그러하다. 그러니까 그 부분, 어, 감안하시고 여러분들이 제품을 좀 구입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골넌디가 한번 살랑살랑 쳐볼게요. 살랑살랑. 골넌디가 이걸 그냥 치면 어, 이 제품의 스펙으로 인해서 좀 다소 왼쪽으로 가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니까 인아웃을 더 안 하게 되면, 만약에 in to in을 한다거나 그런 현상이, 현상이 일어나 버리면 좌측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좀 더 약간 좀 더 과하진 않지만 거의 in to in에 가깝게 쳐보도록 해볼게요. 타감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게 단조의 느낌이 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단조의 느낌, 그 쫙, 쫙 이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 느낌보다도 약간 좀 찰싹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조금 더 찰싹대는 느낌. 이게 샤프트의 영향일까요? 헤드의 영향일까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쳐볼게요. 아, 근데 얘는 확실히 P seven 엠비가 P seven 엠씨보다 이 옵셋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골런디에게는, 골런디에게는 굉장히 편안하게 다가옵니다. 이게. 어, 근데 너무 편안하게 잘 다가오고 이 거리에 대한 그런 편차가 생각보다 있지 않으면서 공이 떠서, 근데 스핀이 로프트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상시 육천 정도를 계속해서 뽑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골프장에 가서 우리가 공을 칠 때 약간 좀 캐리로 조금 더 봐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헤드를 덮어놓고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헤드를 덮어놓고 백스윙 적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제가 헤드를 살짝 스트롱으로 잡고요. 얘를 갖고서 백스윙을 조금만 든 다음에 확 치면 한번 발사각 보세요. 지금 평균 십팔 도, 십구 도가 발생이 됐는데 한번 보세요.
지금 십육 도로 발사각을 낮추고 헤드를 살짝 덮어서 좀 발사각 자체를 낮춰봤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이 트랙맨을 잘 볼 줄 모르실 거예요. 그죠? 아, 이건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볼 줄 모르실 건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다이나믹 로프트와 스핀 로프트예요. 그러니까 이 헤드에 공이 맞고 나서 어디로 튕겨서 어디로 출발하느냐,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스핀을 낮추겠다고 육천삼백, 사백 대에서 스핀을 무려 오백 정도 낮추면서 어, 골넌디가 샷을 해본 건데요. 그래도, 그래도 공이 헤드를 타고 올라가서 출발하는 형태를 볼 수 있어요. 즉, 어, 그루브 사 단 정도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삼 단, 사 단 쪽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한 오 단, 육 단 정도에서 출발하는 그런 형태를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사용해야 되는 분들은 과연 어떤 분들이냐? 일단은 골넌디 개인적인 생각은 여러분들이 흔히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이런 샷 있잖아요. 막, 아, 이 요지라라고 눌러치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스윙을 열심히 따라 하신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골런디처럼 여러분들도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골런디처럼 도구를, 이 골프채는 공을 치기 위한 도구잖아요. 이 도구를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치면 괜찮을, 아, 좀 별로 좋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본인의 힘이 조금 더 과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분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 아마도, 아마도 괜찮을 거다. 자, 이 제품을 갖고서 한번 푸시를 한번 다시 한번 밀어볼게요. 푸시를 밀어볼게요. 얘는 조작이 너무나 너무나 잘 될 거예요. 지금 너무나 잘 될 거예요. 진짜로. 자, 저런 식으로 푸시가 쫙 해서 우측으로 십삼 점 팔 야드. 굉장히 좋은 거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손목 갖고 살랑살랑 놀게 되면 왼쪽으로 아마 살랑살랑 그냥 아주 편하게 갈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조작은 P seven MB 못 따라갑니다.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가긴 했는데 좀 많이 이렇게 손, 손장난을 제가 좀 했네요. 그랬더니 왼쪽으로 좀 많이 가긴 했어요. 뭐 공 띄우는 건 뭐 더할 나위 없이 잘 뜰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깔아 앉아서 제가 한번 launch angle을, launch angle을 한 지금 평균적으로 거의 한 십팔 도, 십구 도 뜨는데 launch angle 자체를 상당히 낮춰서 약 한 십삼 도 정도로 낮춰서 다이나믹 로프트를 한 십팔 도 정도로 낮춰갖고 한번 쭉 한번 깔아서 밀어볼게요. 자, 발사각은 십삼 점 육 도, 좀 많이 덮였네요. 십이 점 칠 도의 발사각을 보이면서, 야, 십이 점 칠 도인데도 불구하고 스핀, 그러니까 백스핀이 오천오백이나 먹었다는 것은 와우! 지금 다이나믹 로프트와 스핀 로프트의 차이가 꽤 나거든요. 제가 정타를 치면서 좀 짧게 잡고 치는 거예요. 정타를 치면서 한번 쳐볼게요. 다시 한번 더 봅시다. 이게, 이게 아이언의 성능을 좌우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볼게요.
자, 다시 발사각을 낮췄고 정타를 맞춰서 반드시 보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십삼 점 사 도, 다이나믹 로프트 십구 점 이 도, 스핀 로프트가 이십육 점 이 도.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P7MB의 그 뭐랄까, 그 페이스에서 약간 얘는 진짜 스핀이 좀 많이 먹는 제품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로프트가 많이 누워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정말 상급자를 위한 상급자, 고수의 스멜, 고수의 냄새, 어, 그런 냄새가 아이언에서 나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정말 고수가 아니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버-, 좀, 좀 어려운 제품일 거예요. 물론 여기에다가 피팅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헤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난이도를 좀 낮추고 싶어. 그래갖고 lie가 뭐 offset을 조금 더 조정하고 lie각 맞추고 로프트 좀 세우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한다고 뭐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 하나, 이 상태에서 골넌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 상태에서 얘 로프트 lie가 건들면 이건 헤드가 P7MB가 이미 P7MB가 아니게 될 겁니다. 이 샤프트와의 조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 개인마다의 그런 스윙 취향이 있기 때문에 골런디가 이? 그 관, 뭐 거기다 대고서 뭐 좋다 나쁘다, 예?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자, 이상 골런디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그냥 아무 댓글이나 욕하지만 말고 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저희 골넌디 피팅샵 직영점들이고요. 골넌디 피팅을 받고 싶으시면 이쪽에다 연락하셔서 피팅 좀 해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일러메이드, 저희가 올해 테일러메이드 그 모르, 모르겠어요. 피 칠구공이 또 나오고, 나올라나? 아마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올해 테일러메이드에서 밀고 나갈 아이언들을 모두 리뷰해봤어요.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제품이 가장 좋습니까? 골넌디 개인적으로는 피 칠칠공이 가장 좋았거든요. 난이도가 진짜 오지게 쉬웠어요. 그러니까 P7MB는 야 진짜 이거는 이 제품은 진짜 좋은데 여러분들에게 감히 추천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골넌디 개인적인 생각인데 P7MB는 테일러메이드의 그런 상징적 의미다. 그러니까 니네 이 정도, 우리 이 정도의 난이도를 갖고 있는 이 아이언은 아무나 건들지 마. 약간 그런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낸 그런 슈퍼 난이도에 미친 아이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정말 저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 이거 시타 충분히 해보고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테일러메이드에서 그렇게 피팅 형태로 샤프트를 교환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제품을 써야 될지, 그리고 테일러메이드 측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뭐라고 하냐면 이거 많은 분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좀 이렇게 좀 다양한 제품군을 꽂아서 좀 시타해 볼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저는 이런 면이 정말 테일러메이드 정말 마음에 들고요. 기존에도 사실 미즈노가 아이언이 좋았던 건 그냥 미즈노 이런 제품들이 아이언이 좀 좋다고 평가가 됐던 건 바로 그런 소비자 중심의 그런 샤프트 선택 뭐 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정말 아이언은 미즈노가 좋다라는 그런 소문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뒤늦게라도 테일러메이드에서 이렇게 동참한 부분에 대해서 박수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o Nandi. G Andy. Uh-huh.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골넌디 다 해먹어 내게 다 해먹어.
이상 골넌디였습니다.
클럽 배팅부터 레슨까지 딱 하면 척척 하면 다 백타를 넘었다니 웬 말이야.
중세!
그립은 잡지 말고 좀 줘. 굽은 허리는 좀 펴. 공은 치지 말고 던져. 나란 놈은 좀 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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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져.